이날 별보러 가차에서 없어서.
별로 없는 건가요? 아, 없는.
이거 나름 이쁜 게 많더라고요. 시사가 있긴 하지만.
아, 시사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삼 탄. 삼 탄이 제일 갖고 싶었어요.
응. 아, 이거 갖고 싶다.
너무 귀엽죠? 이건 시크릿이라 안 나올 거고.
얘만 안 나온대.
이건 그죠? 아니, 시사 약간 정들었어.
이거는요? 이건 사셨어요?
저 이거 몇 탄 샀었지? 어, 네, 이거 저 이거 사서 시크릿 나왔어요.
아, 이게 그거군요.
네.
이거 사야지, 이것도 사야지.
근데 그거 다 이쁘더라고요.
와, 예쁘잖아. 어, 얘도 있네?
그니까요, 정말. 이거 왜 이렇게 커요?
우와, 크다. 어, 여기 턱시도쌤 있어요. 짱큰.
어, 귀여워. 이게 하나 남은 거야, 턱시도샘만.
어, 이거 그거다.
그니까요. 근데 범지님 거랑 다른 시리즈인가 봐요, 그죠? 어, 이것도 있다.
어, 어, 네.
우리 이거 뽑았잖아요.
와, 이게 있다고?
대박.
와, 멜론빵.
어, 메론빵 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헉, 너무 귀엽잖아. 어, 다 사고 싶다. 이거 다 갖고 싶어. 얘도 갖고 싶어.
그니까. 제가 그때 바꿔드렸어요. 짤랑이랑 세균맨 있죠?
맞아, 맞아요. 귀엽다. 헉, 얘도 있다. 방울이.
헉, 걔도 있네? 근데 강아지가 없네.
이야, 귀엽다. 어, 이것도 있네. 귀여워.
이것도 고를 수 있다.
우와. 아, 스미코 브러쉬구나. 응.
어머.
이것도 있잖아.
귀엽잖아.
야, 비싸잖아.
얼마예요? 에?
이거 예쁘다. 어. 귀여워라.
킹 받는데 귀여워요.
귀여워.
근데 가격은 안 보여. 어, 꼬막 냉장고 너무 귀엽다. 이?
우와.
아, 얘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니까 얘 너무 귀여운데요? 해파리? 근데 해파리 왜 이렇게 인기 없죠? 얘 뭐예요?
아, 이거, 이거 사고 싶어요.
완전 킹받게 생겼는데 너무 귀엽다. 이거 보세요.
이, 이거 콜라보 한 건데 사카마루랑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귀엽네요.
근데 비싸가지고.
네, 전 얘가 제일 귀엽네요. 너무 쬐끔해.
아, 그것도 귀여워요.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죠?
솜 터진 건가 거품인가 그럴걸요?
좀 터졌다고 생각하니까 약간 불쌍하네. 아, 귀여워요. 까만 거 왜 이렇게 귀엽죠? 저 저거 까만 문당동도 너무 귀여워요.
그쵸?
이거 범지님이랑 잘 어울린다.
까만 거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고양이. 어, 아이스크림 살까? 육천오백 원이요?
아이스크림이에요?
네, 파란색. 아이스크림 귀여워.
아, 이거 시사만 남은 거 너무 웃기네.
그러니까 이것도 얘만 남았어. 저 처음에 나왔던 거.
아, 이것도 없더라고요. 이거 리라쿠마 라이트.
얘는 누구예요?
노랑이.
병아리예요?
네.
병아리 귀여운데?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전 이거.
음.
저는 커피를 타주세요. 커피 아이스를 위해 얼음을 올려놨어요.
와, 예전에 답정너 당했던 커피. 이거 범지님 건 그럼 어디 있어요?
저 없는데요?
어? 아, 동생 집에 그거 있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이게 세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 전 필요가 없어요.
진짜 크다. 이건 뭐지? 아, 이거 아, 귀여워. 봉투 너무 귀엽다.
봉투 너무 귀여워요. 봉투 거기 그림도 다 잘라놨어요. 쓸라고.
너무 귀여워.
아니, 한 장씩만 산 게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게요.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어떻게 쓰지? 진짜 잊고 있었어요. 범지님 말할 때 말 안 하고 범지님이 가졌으면 나 몰랐어.
까비.
하지만 나중에 쓰시는 거 보고 알았겠지? 근데 내 거 어디 있지?
맞아요.
라고. <laughs> 아니, 너무 웃겨요, 범지님.
내 거는?
자연스럽게 이거 뜯으라고 이거 켜놓고 <laughs> 커피 달라는 게 너무 웃겨요.
아, 그래요? 아, 안 찍어요.
근데 이거 어차피 범지님이 다 했잖아요. 제 거 하울.
어, 맞아요. 그냥 원장님이 뜯는 그 모습?
너무 예쁘다. 아, 이게 뭐예요? <laughs> 어디서 나타났죠?
승기 언니가 주셨어요.
승기 언니가 자꾸 저한테 턱시도쌤을 주시고 계셔.
네, 자꾸
이 정도면 운명 아니신지. 감사합니다. 이건 범지님 거.
전화해야 돼. 포크가 있, 수저가 있나? <laughs> 수저.
짜잔.
짠, 푸딩.
너무 떨려.
난 시사만 아니면 돼.
나도. 저 이거 너무 갖고 싶어요.
저는 이거 아니면 이거.
털복숭이. 이거 종류 이거보다 훨씬 많을걸요?
얘도 좋아. 그렇겠죠?
전 십육 종.
십육 종이요?
하나, 둘, 어느 쪽이 앞인지 모르겠지만 하나, 둘, 셋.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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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네. 하나, 둘, 셋, 셋. 아, 우사기다. 우사기!
그래도 저 잘 뽑았죠? 두 마리 있는 거.
오, 그니까요. 두 마리나 있다니.
음.
음, 다행.
우리 카페 가서 뜯어보고 이상하면 다시 간다 해놓고 카페를 못 가서 이제 뜬.
아, 맞아, 맞아.
어, 그거 그거.
이거.
책갈피.
색깔비.
이게 이 오리 시리즈가 있고 만화 시리즈가 있어요.
음. 왜? 하나, 둘, 셋.
하나, 둘, 만지지 않기.
셋. 우사기.
오늘 아주 우사기의 날이네.
아, 뭐야, 우사기 뭐야?
귀엽다, 근데.
우사기 날.
귀여워요.
우사기.
귀엽다.
귀엽다.
메론빵인가봐요.
귀엽잖아.
오늘 잘 어울려요.
귀엽네요.
귀엽네요.
귀엽네요. 그 다음에 요것도. 짠.
지우개래요.
지우개?
네, 지우개로 쓸 것 같진 않지만.
오, 무거워.
귀엽죠?
어, 귀여워.
저 곰돌이가 너무 귀여워. 지우다 보면 귀 없어질 거 아니에요.
어머, 어머, 얘도 분리가 돼?
응, 빠져요. 얼굴도 빠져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빼고 싶지 않아. <laughs> 아, 귀여워.
귀엽죠?
귀엽다.
제가 얘를 뽑겠다고 세 번을 돌렸는데 좀 우사기가 세 개가 나왔어.
아,
우사기 세 개에 하치와레 하나 이렇게 나왔죠.
아,
세상에.
감사합니다.
네. 범지님.
많이 샀다, 많이 샀어. 예. 다섯 개나, 있- 다섯 개나 있네.
음, 많이 사셨더라고요.
미솔미솔. 아, 이 카드가 갖고 싶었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뒷면도 있어요, 진짜.
이야, 미솔 사랑단 카드래요.
너무 귀여워.
메론빵 주신대요, 갖고 있으면. 귀엽다. 귀엽다. 여기서 최애 뭐예요?
카드의 최애요?
네.
저는 이거죠.
아, 오호. 아, 얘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너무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와, 와.
그건 제가 드리는 거. 그거 너무 예뻐요.
<gasps> 뭐야? 너무 예쁘다. 얘 어디 거예요?
그게 그 모서리 상자? 맞나? 요거, 요거 산데.
아, 아, 예뻐요.
진짜 예뻐요. 응.
이거 갖고 싶었지.
미솔미솔 샐러드는 모조지.
점수. 드레스는 뭐지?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산 거.
그건 사신 거, 범지님.
제가 산 거. 둘 다 예뻐.
역시나 도시락.
<laughs> 도시락.
도시락. 이 정도면 도시락 싸서 드셔야 되는 거 아닌지.
근데 뭐, 근데 도시락 컨셉으로 다꾸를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지, 왜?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이거 실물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아, 이 그림체가 너무 예뻐졌어.
진짜. 그리고 재질이 너무 좋지 않아요? 작가님 거?
음, 이것도 예쁘다.
약간 이건 뒷돼지 재질도 좋아.
음, 아, 뒷돼지를 이렇게 넣어주시는구나.
음, 팩은 항상 같이 넣어주시더라고.
음, 이건 아, 머리.
아, 보링보링. 너무 귀여워.
아니, 저번 그것도 안 산 것 같은데. 안 썼는데. 이거 뭐예요? 필모튼.
그거 덤. 귀엽죠?
필모튼이 덤이에요?
네.
짱인걸? 그다음에 이거는, 아, 이게 메모지. 이건 뭐예요?
네, 덤 예쁘죠? 어, 얘는 뭐지?
얘는 뭐지?
이거는 내 덤이 섞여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 뭐지?
<laughs> 보링보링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이거 어디서, 어디서 온 거예요?
어디서 주신 거지?
<laughs> 귀엽다.
귀엽다.
가지세요.
다시 회사에 가야겠다.
<laughs> 네. 네. 어, 이것도 예쁘다.
너무 예뻐.
덤. 그다음에 스티커 네 장.
아, 너무 예뻐요.
예. 너무 예쁘다. 근데 왜 안 사셨죠?
저 지난번에 너무 많이 사가지고.
아. 예.
야채 호빵.
와, 약지오빵. 짠. 이런, 이런 재질 너무 귀여워.
맞아요. 그런 재질 너무 귀여워. 쬐끄만 스티커도 있어요.
아.
얘는 뭘까요? 얘가 야채 호빵인 걸까요?
아. 작가님의 이거, 얘 귀엽다.
코코로 스튜디오.
코로.
여기 너무 귀엽다.
어, 이거 너무 귀엽고.
어, 오늘 이거 써주세요.
어머, 푸딩이잖아.
완벽해.
오늘 써야 되잖아. 푸딩에. 이거는, 어, 여름.
여름.
어, 비.
어, 오늘 쓸 거 많다.
오늘 이거. 자, 이거는 잠옷. 이거는, 어머, 이거 메론소다.
어, 오늘 메론소다 안 먹었어요.
어, 푸딩. 어, 많은걸?
어, 오늘 쓰실 거 많네요?
어, 그러네요.
아, 범지님 거 뺏었어야 되는데.
어, 뺏었을 수 있겠는데요?
네.
음. 왜 이렇게 많아?
아, 너무 귀여워, 우르르. 많이 사셨잖아요.
제가 많이 샀어, 이렇게?
<laughs> 네. 건 덤. 맨 앞에 건 덤.
아, 얘는 더, 어, 귀여워. 귀엽고. 걔 뭐예요?
얘도 우르르 맞죠? 어, 맞죠.
아, 맞아요. <laughs> 자꾸 이상한 낀 게 있어. 그거랑.
어, 비다, 비.
어, 비다, 비. 이럴 줄 알고 샀지. 이 너덜너덜 일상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즘에 나.
요즘에 범지님. 요즘에 범지님 가다.
와, 이건 사이즈가 크네요.
아, 오늘 카페 갔으면 이거 딱인데.
우와, 딱이다.
메론소다. 명함.
명함. 얘, 얘 뭐야?
다음 저도 샀죠.
아, 팩! 헉, 이것도 있네?
짠!
우와.
짠! 진짜 귀여워요.
이야, 짱이다. 얘는 덤.
예쁘죠?
클레이로 만드신 거. 얘도 귀여워.
귀엽죠? 거의 일 인 한 개 받을 수 있는 건데 제 짝꿍이 열심히 자기 걸 챙겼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는 덤으로 받은 건데 카드 범지님이 훨씬 많이 사셨어요. 여기다 넣었어요.
어머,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죠?
저는 최근에 산 것만 몇 개 가져왔어요. 쓸려나?
야호, 여기서 쓸 거 빼야지.
나 다꾸템이 부족해. 범지님 걸 뺏어 써야겠어.
빼서 써도 되지만 찾을 수 있는가?
<laughs> 여기서 뺏어 쓰면 안 돼요?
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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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제일 최근에 한 거.
<gasps> 예쁘지 않아? 안 들어온다고 여기까지 와야 된다고.
음, 이 푸, 푸딩이, 푸딩이.
네, 여기까지 와야.
<laughs>
오.
저 파우치 잘 들고 다니고 있다고요.
<gasps> 우와. 아우치.
아직 겨울이에요. 얘 너무 귀여워서 못 되겠어. 어, 저 범지님 마테 쓰면 안 돼요?
뭐요, 뭐요, 뭐요?
이거요.
뭐요? 어, 어, 어! 그거 써도 되는데.
네.
<laughs> 어울리겠어요?
모르겠어요.
물론 쓰셔도 되죠.
옹기종기 붙어서 한번 해봅시다. 와, 귀엽다.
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짠. 귀엽다, 귀엽다.
너무 애매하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쁘겠다.
너무 귀여워요. 어, 개구리. 전 개구리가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헉, 개구리 귀엽잖아.
너무 귀여워.
아, 오늘 뭔가 빨리 끝날 것 같았는데 벌써, 벌써 저렇게 커다란 모조리를 넣으시다니.
응? 하나 더 자르고 계신데요? <laughs> 나중에?
<laughs> 아, 이건 째꼼이잖아요. 서일페가 칠월이죠?
그럴걸요?
저 이번에 그 서일코 갔잖아요.
네.
네 시에 들어갔는데
네. 쫓겨나시던데요? 또 방송 나와서?
부족하던데요? 아니, 그게 제가 다 구경한 게 아니라 살 것만 산 거거든요?
그니까 뭐 방송 나와가지고 우리 서일페 때 보낸 줄.
오호오 호다닥. 아, 귀여워. 이것도 넣어야지. 저 자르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자르는 사이에 제가 다 한다고요? 그럴 리가요.
네. 그 어? 개구리랑 같이 이렇게 해야지. <laughs> 그래서 서일페는 한 네 시간은 <laughs> 잡아야 되나.
서일페는 좀 일찍 가요. 그때 저, 그때는 이번에는 저 일 안 하니까.
그죠, 그죠.
네. 원래 최근에는 계속 제가 일 때문에 못 간 거고. 진짜 오랜만에 평일 행사 가겠어요. 그죠?
네. 얼마만이요?
어, 귀여운데? 어울리잖아.
어, 씨, 이거 넣어야겠다. 이거 넣어야지. 안 되겠다.
지금 급해가지고 그냥 대충 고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빨리 해가지고.
이걸 주셨으니까 이걸 써야겠다.
아무리 생각해도 대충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약간 점점 자꾸 그렇게 하게 되지 않아요?
어, 어, 네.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일단 꺼내고 막 거기에 맞춰서 다꾸하기.
있는 거. 아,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다꾸할지 생각하고 고르는 게 아니라.
랜덤 다꾸.
네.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아깝잖아.
Good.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자꾸 빨리 하고 있는 것 같지?
<laughs> 어, 이렇게 서둘러서 하시는 것 같죠? 천천히 하세요.
<laughs> 마음이 너무 급해.
<laughs> 다꾸를 즐기세요.
<laughs> 자꾸 즐, 즐길 시간이 없어. 뭘 훔쳐보고 계시죠?
훔쳤을 거 있나 보는 중이에요.
빨리 훔쳐 쓰세요.
아, 범지님 바인더 좀 볼까요? <laughs>
이거 보실 수 있겠어요?
범지님 바인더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거 볼 수도 없어.
어쩌다 이렇게 되셨는지.
아니, 자리가 없어요 이제.
나중에 이사 가서 정리하세요. 저도 그때 하려고요.
이상. 뭐 보이나요?
네, 푸딩, 푸딩 찾았어요. 너무 예뻐.
오! 대박. 벌써 저, 저, 제 것도 같이 찾아주시는 <laughs> 느낌.
같이 써요, 같이. 똑같은 다꾸. 커플 다꾸.
좋아요.
모주지 왜 이렇게 많아요? 다꾸 백 번 하셔야겠는데.
아니, 모조지 예쁜 거 왜 이렇게 많아요? 진짜.
예쁜 거 많은 건 인정하지만 이게 스티커랑 모주지 비율이 이게 맞는지. 어, 근데 이거 하나씩밖에 없네요?
어, 쓰셔도 돼요, 쓰셔도 돼요.
써도 돼요?
그럼요. 얼마든지.
너무 마음이 아픈데? 범지님이 일바로 먼저 써주세요.
어머.
<laughs> 네, 집.
저요? 어, 맞아요. 저 이 집, 이 집 집게 갖고 싶었는데. 여기요.
하, 이제 쓸 수 있어. 오늘은 조금 쌀쌀하니 목도리 한 만두를 쓰겠습니다.
목도리요?
목도리 했어요. <laughs> 너무 웃겨. 등도 하나 써도 돼요?
네네. 그럼요.
등 맞겠죠, 이거?
그런 것 같아요.
전등.
어? 어, 귀엽다. 알파벳이었습니다.
좋아요.
하늘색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그거요. 신상.
흰상?
네, 요거.
좋아요.
초록색. 어, 파란색도 이쁘다.
맞아요. 파란색도 예뻐요.
어, 초록색 너무 진한가?
새로 나온 색상.
진한 거 쓰고 싶긴 한데. 이렇게 두 개 쓰겠습니다.
네.
아, 범지님 알파벳 쓰기 너무 어려운 점이 없는.
저를 그만 쓰세요. <laughs>
<laughs> 범지님 집에 올 때마다 범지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만 쓰세요.
레인 쓰겠습니다. 그럼
Welcome. Good.
끝.
어, 그리고 여기다가 비즈 같은 것도 해야겠다.
짠! 너무 귀엽죠?
음! 귀엽다.
너무 귀여워.
우와, 이 개구리.
너무 귀엽죠, 개구리?
귀엽다.
오늘 붙여볼까, 개구리?
뿔도 있어. 일단.
쓰지도 않는데 그래서 계속 써.
<laughs> 음,
개구리를 써야지. Frog.
Good.
마지막. 왕건이 써도 돼요?
네, 그럼요.
나는 개구리, 범지님은 멍멍이.
와, 귀엽잖아.
얘는 어디서 나오네요?
키스카스.
아, 귀엽네요.
그리고
제가 꺼낸 거 쓰신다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드릴게요.
아, <laughs> 네.
<laughs> 너무 웃겨. 푸딩이 있잖아. 푸딩 어디다 붙이지? 저희 자리가 없어요.
띵이잖아. 벌써, 벌써요?
푸딩이랑 범지님이 준 선물. 귀여운 거 찾으셨네요, 비.
생각해냈어요.
좋아요.
데코를 생각하다가. 음.
이것도 이쁜데요?
어? 예쁘잖아.
아, 범지님 쓰기 전에 훔쳤어야지. <laughs>
귀엽잖아.
이쁘다. 그니까요. 딱인데?
너무 노란가? 혼자?
왜요? 저기도 노랗잖아요. 딱 좋아요.
좋아요.
그쪽에 들어가는 거.
좋아요. 이런 게 있었다니. 이런 게 있는 것도 까먹고 있어.
큰일이에요.
정말 큰일이.
사는, 사는 거는 많은데 쓸 시간은 없고. 근데 그 와중에 계속 사.
그 와중에 계속 까먹고.
예쁜 걸 어떡해요. 안 봐야 되는데 안 볼 수가 없어. 안 봐봤자 나중에 슬플 일밖에 없다고요. 그걸 그때 샀어야 했는데. 어, 이거 근데 새 건데요? 이거 쓰던 거 없어요?
아, 써도 돼요. 어차피 쓸 거라. <laughs> 어차피 계속 빵꾸 날 거라.
그냥 써.
그냥 써. 여기도.
갈색 해야겠다. 몬주님도 다 채웠는데요?
그쵸, 거의 많이 했죠?
응.
저 많이 했다고요.
저 많이 안 했다고 하지 않, 한 적 없어요. <laughs> 비 오는 날 다꾸하기 좋네요.
그러게요.
빗방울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다.
좋아. 됐어.
그냥 부지런히 써볼게요.
아, 저도요.
예. 네, 커플 다꾸를 했습니다. 어, 여기다 뭐 안 썼네.
커플 다꾸했습니다. 어, 너 여기 안 쓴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기까진 그렇다 쳐도.
어, 뭐라 쓰지?
빨리 써주세요.
막 다꾸. 자리 부족으로. <laughs> 끝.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